오빠, 나 감자칩 먹고 싶어. 도시는 근본 없는 감자칩으로 가득해요.
침이 없잖아, 수미칩. 우리 그냥 아무거나 먹으면 안 돼?
정신 똑바로 차려.
아직도 그냥 감자가.
내가 진짜 감자칩 찾아올게.
이제 감자칩 뭐 먹자?
수미칩.
오빠, 나 살찌면 어떡해!
니은 니은 그런 생각하지 마요. 국내산 수미 감자.
무네?
수미 감자 맞습니다. 확인.
어제 먹은 감자칩 수미칩 아니래.
근본 없는 감자칩 먹겠다고 평생 편의점이나 뒤지고 다닐래. 수미칩이 진짜
대박집 비결이 뭐죠?
무슨 감자칩인 줄 알아?
수미칩 먹고 갈래?